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 슈-, 슐라스비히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다. 나 기여도 많은데. 전쟁에 많이 기여를 했는데. 빈곤층을 위한 교육 하세요. 빈곤층 역시 그들이 성장할 수 있는 발판 마련해줘야지, 마련해줘야 하지 않겠습니까? 개돼지들도 밥을 안 주면 사람을 뭅니다. 밥 주세요. 사료 뿌리세요. 아... 조폐소장, 안정도 비용 절감, 연간 위신 조세. 아니 뭐 쓸만한 사람 이렇게 없어? 우리 디트마르센은 이렇게 인재가 없나? <laughs> 보헤미아 저기 뭐더라? 모스크바 거쳐서 어? 모스크바좌. 우리 언제 공화국을 벗어나고 <laughs> 씨, 토 나오네 이거? 매달 일 점 삼오. 정부개혁도 외교관 킹정도 비용 외교관 다섯 개 꾸리겠습니다. 다다익선 외교관은 에노 너 뭐 있냐? 영, 너 루벡이, 아 루벡이 아니라 뭐냐 이거 그, 그 쌍빠뉴네? 에이 돈도 안 나오는 쌍빠뉴. 너 많이 먹어라 야. 전쟁 끝나고 앤트워프도 항만 올리겠습니다. 브레멘이랑 함부르크도 올려줘야 될 듯? 재정 우리 한 달에 사십팔 투칸. 아 뭐야 내 돈. 오해 치칼치? 이거는 너무 단데? 오해 치칼치? 치칼치 주는 의회도 있네요. 안정, 오, 왜 이렇게 달아? 다? 킹정도, 중산주의, 치칼치 오. 근데 나라가 조그만하니까, <laughs> 조그만하니까 장점이 법안 통과시키기가 개쉽네? 어? 주님께서 전쟁을 하라는 계신가? 선거, 재선해요. 마흔두 살, 사회유동성.
치칼치 매기면 되는 거 아니야, 씨. 땅 줘. 어. 땅 주세요. 보헤미아 삼십구. 원래 삼십칠에서 좀 올랐죠. 발루아. 발루아 잘못 잡았다 이거 손 잘릴 것 같은데 이거. 동-, 지금 카스티아랑, 카스티아랑 누구냐? 잉글랜드가 오스트리아 독립지원, 오스트리아 곧 있으면 독립할 것 같고, 맘루크 동맹 누구냐? 예멘 하산 케이프. 무역위기? 하, 해안 봉쇄 언제 끝날래나? 좀 시간이 걸리네. 하나 올리겠습니다. 해군이 적네. 대형선을 뽑아야 되나? 남들처럼? 군대 비용 몇 년까지? 십사 년? 예산 삭감하세요. 너 요즘에 군인들이 너무 돈을 함부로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예산 삭감하세요. 다 우리 공화국을 위한 것입니다. 농민들도. 오! 씨! 나이스! 정의로움! 와, 일 티어 나왔다. 공화국 일 티어. <laughs> 일 티어 특성 나왔다. 정의로움. 독재 쌉 가능. 일 점 칠칠. 딱 기다려 이제. 씨. 나이스. 응? 나는 이렇게 열심히 싸웠는데 나한테 들어가는 땅덩어리는 하나도 없냐? 이게 무슨. 행정력 칠십. 개발도 비용 절감 있죠? 군사력 투자하겠습니다. 됐고, 여기가 그나마 홀란드 지방이 가장 낮거든요. 개발도 비용 절감 박아주도록 하고, 암스테르담, 위트레흐트. 됐다. 작지만 강한 나라 디트마르센 갑시다. 리가 휴전 끝났고요. 해군 업글하세요. 캐러멜로. 생산도 딱히 쓸모없죠 지금. 십 테크 가봤자 별거 없거든요.
오, 그래도 비싸다 여기. 플랑드르, 암스테르담이 방어도랑 황폐도, 생산성 도치 딱히 상관없구나. 지역 그저 방어도만 올려주네요. 프리슬란트, 플랑드르, 브라반트, 베저. 음, 여기도 투자합시다. 균형 투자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천도 할만한 데가 진짜 없다. 모든 지역이 다 취약하다 진짜. <clears throat> 사십육 두칸. 경제 살리겠습니다. 아니 무슨 이단자들이 무슨. 이거 빠지면 그거 바꿉시다. 여기 하구에 잠깐만요. 항만, 항만. 그 여기 다 그거 올렸죠? 법원. 법원 올렸으면 여기 위트레흐트 지방, 아, 홀란드 지방 여기 싹 다 그거 만듭시다. 뭐냐, 무역, 무역 칙령 올립시다. 무역력, 무역보호 갑시다. 이단 놈들 컷! 어디 반, 반란군 새끼들이. 됐고, 육사 십 두칸 flex 쓸 수 있어. 이제 우리 이제 우리 삼육국가 더 이상 아닙니다. 십칠 점 일구, 오십삼 점 팔팔. 법원 올리면 그 칙령 비용 절감 아니었던가? 봐볼까요? 통치 비용, 주유지비. 하, 이렇게 돈을 버는 거지. 데려오세요. 돈 벌자. 쓸어 담자. <clears throat> 화약장 많이 빠졌겠지? 아, 아직도 방어동맹이야? <laughs> 호의, 아, 왜 이렇게 많, 아, 와, 전쟁. 아, 깜짝이야. 나 보헤미아 호의 왜 이렇게 많이 찼나 순간 생각했네. 근데 동맹 안 해줘? 하지 마. 응, 그래. 동맹 해줄까 생각했는데 안 해도 되겠다, 야. 신뢰 올려줍시다. 오스만이랑 보헤미아랑 같이 <laughs> 첼레를 때리네? 아니, 황제 맞으세요? <laughs> 아니, 황제 맞으시나? 황제가 막 신성로마제국 국가들 졸라 때렸는데요? 아니, 이게 무슨 황제가 좀 막 나가시네. 얘만 때리면 되는데 휴전 좀 길지 않나? 어, 십육 년이네? 짧네요. 디트마르센 혐오를 멈춰주세요. 어, 심지어 보헤미아 동맹까지 날라갔어. 이거는 못 참지. 군대 개혁하세요. 육사 이십 퍼센트. 야미야미. 아가리 쩍! 육사 오 점, 어? 사기가 왜 이렇게 나, 낮지? 육사가 왜 이렇게 낮지? 잠깐만요. 몇 년 나오지? 이십오. 이십오가 참 애매모호해. 후반 그 포병 그렇게 딱 쓸만 없, 쓸모 없, 아이씨, 프랑스 부정선거 진짜 씨. 후반, 초반 그 포병 그렇게 딱 쓸모 없긴 한데 그냥 포병 뽑을게요. 어, 빠른 공성을 위해서. 법원 올려주고요. 혁신성 안 올려주긴 하네. 포병 업그레이드 된다. 컬버린 오케이 올립시다. 나이스. 와, 개쓰레기예요 여러분. <laughs> 개쓰레기예요. 어. 이 단계 포병인가. 기병도 업그레이드네요. 슈바이츠 라이더. 공성력 사 점 이. 최대한 전문성 올려야겠다. 황제님 관계도 왜 이렇게 낮지? 불법 영토.
황제님, 우리 디트마르센 혐오를 멈춰주세요. 다음 이념 갈 거면 갑본주의도 나쁘지 않고. 뭐 올려주냐? 관계선, 문화수, 시대가 전파, 문화수. 왜 이렇게 문화수를 많이 올려주지? 조금 낫다? 응. 뭐야? 버그? <laughs> 버그 존망겜 죽었는데 아직도 있네. 덴마크 이전이죠? 오케이. 클랩에 심심한데 부를게요. 죽으세요. 포병 전투력. 크, 포병 아홉 개 든든하다. <clears throat> 공성 칠. <laughs> 이게 포병이다. 해군 든든하고요. 어. 다크 세빙 뽑았습니다. 어. 드디어 다니엘 코스터 안정도 또는 위신. 위신 올릴게요. 어, 안정도는 뭐 행정 나 이제 뭐더라? 우리 독재 쌉 가능해가지고 포인트 남아 돌 거예요. 됐고요. 브라운슈바이크 임금 체불. 하, 임금을 왜 체불하지? 얼마 된다고 주세요. 어. 임금 체불 때문에 논란 만드는 거 좋지 않습니다. 그냥 주세요. 그거 얼마 된다고. 어? 독재를 위한 공화국 정도 영 점 이? 월별자치 조세? 혁명인데? <laughs> 신교 자유령 안 해요. 무슨 신... 아니 프랑스 부정선거 하지 마세요. 토스카나 만들었네요. 아니 졸라 매수 심하시네. 부정 프랑스 에반데. 브라운슈바이크 됐고요. 군대 내가 썰어줄까? 어떻게 해줄까? 위신 아까운데. 아, 외교력 아까운데? 우리 해, 클랩에 괴롭히지 마세요. 에!
메클렌부르크 여기 있구나. 죽어. 드디어 우리 아니구나. 드디어 봉건주의의 저항. 드디어 드디어 받게 되네 저거. 와 진짜. 원래 확장을 미션이 확장이 이렇게 확장하도록 미션이 이렇게 마우스 보이나? 잠깐만요. 마우스 보이게 돼 있죠? 미션을 원래 이렇게 확장하도록 만들어놨는데 저희가 확장을 이렇게 해가지고 미션이 좀 틀어졌어요. 굳이 뭐 쟤는 받으면 뭐 아까우니까 이렇게 받도록 하겠습니다. 패정국 컷! 외교관 열심히 돌리고 있고요. 하, 보헤미아, 브라반트 분리주의자, 아이씨. 얘 공성 왜 이렇게 빡세냐 여기? 아저씨 차 빼요 이씨. 빵야를 해야 돼 얘 귀찮게. 유시나 받자 얘 때려가지고. 아니, 다이스 꼬라지 보소. <laughs> 다이스 꼬라지 보세요. 어. 일, 아. 돌격 마렵네. 사기도 얼마 없는데. 근데 사, 요새 삼짜리라 가지고 돌격은 참겠습니다. 웬만하면. 재산하세요. 라이벌 덴마크, 프로방스, 브라반트지. 잉글랜드, 잉프? 잉프? <laughs> 씨발. 아니 지랄났네. 아 덴마크, 잉글랜드, 프랑스 삼, 삼각동맹 뭐야 이거. 아니 저거는 좀 역겨운데 좀 많이? <laughs> 좀 많이 역한데. 로스토크 컷. 돈 내놔 새끼야. 그랬고 <clears throat> 좀 많이 역한데요? 구역질 나오는데? <laughs> 좀 많이 역하다 야씨. 프랑스, 덴마크, 잉글랜드 삼각동맹은 진짜 생각도 못했다 야. 이제 영토 이어졌다 깔끔하게. 아 편안. 진짜 불편했는데 영토 안 이어져 있어가지고. 헬러 합류.
덴마크, 프랑스, 아엠, 포르투갈. 이러다가 설마 프랑스랑 잉글랜드랑 동맹하는 거 아니야? 전후 비용. 오, 전피 왜 이렇게 높아 우리? 됐고요. 평균 자치도가 칠 점 구구. 킹가 판매 해주고 전화 갚을게요. 어. 올릴 만한 건물도 그다지 별로 없어요. 어. 올릴 수 있는 거 다 올려주되 아깝다야. 어딨냐 그거. 세수를 높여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건설을 건설, 어, 건물을 건설하라. 봉건주의 저항, 저항. 독일의 군주들은 아직 작은 기회만 주어진다면 우리 국민들을 굴복시키고 그들을 농노로 몰아넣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선제 공격하여 니더 작센으로 진격하여 귀족들의 통치를 종식시켜야 합니다. 농민을 위하여 for the horde. Nice. 상호간의 도움. 많은 프리슬란트의 농민들은 우리가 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그들, 그들을 자, 자신들 자치단체로 조직하였습니다. 그러나 프리슬란트는 봉건 지배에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그들을 보호하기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해야 합니다. 어디 지금 홀스타인 교황이요? 하, 먹긴 해야겠다. 어, 작슨 라운버크. 미안하네 친구. 법원, 무역, 생산, 육군 아미 타이거 올려줍시다. 일단 일단 다음에 이제 그 홀스타인 먹고 슐, 하, 얘는 못 때리겠다. 경호 확장하세. 하지 마세요. 공화국 사상을 어기는 행위입니다. 브라반트. 네, 일단 영상 끊어가도록 하죠.